2011년 3월 11일 오후 2시 46분 일본 도호쿠 지방 태평양 연안에서 규모 9.1의 초대형 지진이 발생한다. 관측 역사상 일본 최대 규모였던 이 지진은 발생 30분 만에 최대 높이 40m에 달하는 쓰나미를 불러왔다. 해안가의 작은 마을들은 순식간에 휩쓸렸고 2만 명의 사망자, 수천 명의 실종자, 그리고 47만 명에 달하는 대피 인원이 발생했다. 단순한 자연재해를 넘어 국가 전체를 뒤흔든 역사적 재앙이었다. 하지만 그것이 끝은 아니었다. 강도 높은 지진으로 인한 충격에 후쿠시마 제1원자력 발전소의 냉각 시스템이 멈추고 잇따른 수소 폭발로 원자로가 붕괴되며 세계 최악의 원전 사고로까지 이어진다. 그 여파는 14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다. 최근까지도 후쿠시마 오염수 방출 문제로 일본과 우리나라를 비롯한 여러 국가가 얼굴을 붉히고 있으며 또 후쿠시마 지역의 많은 주민들은 삶의 터전을 잃었고 미처 다른 곳으로 이주하지 못한 사람들은 방사능 피폭 문제를 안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 엄청난 재난으로 인해 아이러니하게도 유명세를 탄 인물이 있었다. 바로 일본의 만화가 타츠키 료. 그녀는 1999년 내가 본 미래라는 만화를 출간한다. 이 만화는 그녀가 직접 꾼 꿈들을 바탕으로 미래의 사건들을 묘사하는, 즉 예언으로 에피소드를 풀어나가는 형식의 작품이었다. 출간 당시엔 주목받지 못했고 오히려 엘비스 프레슬리의 죽음, 고베 대지진, 다이애나 왕세자비의 죽음 등의 이미 일어난 사건들을 나는 이미 그것들을 내 꿈에서 봤다 라고 주장하여 괴짜 취급을 받았다. 하지만 2011년 3월 그녀가 다시 주목받은 이유는 다름 아닌 그 만화의 표지 속 작은 문구 때문이었다. 그녀는 만화의 표지에 자신이 꿈에서 본 것들을 작게 기록하여 메모들로 나열해 놓았는데 그 작은 메모들 사이에 바로 이런 문구가 있었다. 2011년 3월 대재해가 일본을 덮친다. 대지진 발생 이후 마치 예언처럼 정확하게 맞아떨어진 이 문구가 일본 사회에 큰 충격을 안기면서 그녀는 일약 스타덤에 올랐고 그녀의 만화책 또한 프리미엄이 붙어 팔리기 시작했다. 또한 그녀는 2020년에 전세계적으로 어떤 질병이 유행할 것이라는 예언도 했는데 마침 코로나 사태와 맞아 떨어지면서 그녀의 예언은 더욱 신빙성을 더했다. 그런데 타츠키 료는 이 만화에서 또 하나의 미래를 암시하였다. 바로 2025년 대재앙. 그녀는 재출간된 내가 본 미래 완전판에서 2025년 일본 열도에 다시 한번 대지진이 닥칠 것이라고 경고한다.
저는 꿈을 꾸었습니다. 또다시 꿈에서 거대한 쓰나미를 보았습니다. 저는 마치 인공위성처럼 지구를 내려다보았고 일본과 필리핀 사이 해저 어딘가에서 큰 폭발이 일어나면서 거대한 쓰나미가 발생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규모는 동일본 대지진보다 3배는 더 강력했습니다.
그녀가 꿈에서 보았다고 말한 해저 폭발의 장소는 현재 알려진 도카라 열도의 위치와 매우 흡사하다. 도카라 열도는 규슈 남단과 오키나와 사이에 위치한 작은 섬들로 평소에도 미세한 지진이 자주 발생하는 지역으로 알려져 있다. 이 때문에 사람들은 그녀가 말한 쓰나미가 밀려온 지역이 난카이 해곡이 아니었을까 하고 추정한다. 두 지역은 지리적으로 완전히 인접한 곳은 아니지만 과거부터 도카라에서 지진이 잦아지면 난카이 해역에서 큰 지진이 뒤따랐다는 사례들이 있었기 때문이다. 실제로 이러한 흐름은 일본에서 도카라의 법칙이라는 이름으로도 알려져 있다. 그렇다면 난카이 해곡은 대체 어떤 곳이길래 이렇게까지 주목받고 있는 걸까? 난카이 해곡, 난카이 트로프라고도 불리는 이 지역은 일본 남부 해안에 위치한 거대한 활성단층대로 초대형 지진 발생 시 도카이, 도난카이, 난카이 지역이 동시에 단층 이동을 일으킬 수 있어 지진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가장 경계되는 구역 중 하나다. 특히 난카이 트로프 지역은 과거 동일본 대지진이 발생하였던 도호쿠 지방보다 더 많은 인구 밀집 지역과 산업 중심지를 포함하고 있어 지진 발생 시 그 피해 규모는 훨씬 더 클 것으로 예상된다. 우리나라 국민들에게도 친숙한 오사카, 고베, 교토 등의 대도시들이 난카이 트로프 지역과 인접해 있는데 일본 정부가 발표한 시뮬레이션에 따르면 난카이 트로프 대지진은 규모 8.0에서 최대 9.1까지 도달할 수 있으며 진도 7 이상의 강진이 발생할 것이라고 한다. 일부 해안 지역엔 최대 30m 이상의 쓰나미가 도달할 수도 있다고 분석된다. 사망자는 최대 32만 명, 부상자는 60만 명 이상, 건물 피해는 230만 채 이상. 단순한 재해를 넘어 국가 존망의 위기가 달려있는 문제라는 목소리도 있다. 그렇다면 정말 타츠키 료의 말처럼 정확히 2025년 7월에 대지진이 발생할까? 이를 단순히 예지몽이라고만 생각하면 허무맹랑한 이야기처럼 들리겠지만 난카이 대지진 발생설은 과학적으로도 매우 근거가 높은 주장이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이 지역에선 약 100에서 150년 주기로 초대형 지진이 반복되어 왔고 마지막 난카이 대지진은 1946년이었다. 그리고 2025년 3월 31일 일본 정부는 공식적으로 발표했다. 앞으로 30년 내 난카이 트로프 대지진이 발생할 확률은 80%에 달한다고. 그런 가운데 최근에는 대지진의 전조 현상이 아니냐는 우려를 낳는 이상 징후가 포착됐다. 바로 도카라 열도 인근 해역에서 발생한 군발성 지진이다. 2025년 6월 21일부터 27일까지 약 일주일 동안 무려 486회의 지진이 발생했다. 2011년 동일본 지진 때도 이런 군발성 지진이 3일간 지속되다가 본진이 발생했다. 그때 당시 지진감지 영상을 보면 확인할 수 있는데 상당히 공포스럽다.
최근에는 일본 여행객의 수까지 유의미하게 감소하자 일본 정부는 당장 지진이 발생한다는 명확한 증거는 없다 라고 발표하면서 관련 추측은 믿을 만하지 못한 것으로 간주해야 한다고 밝혔고, 타츠키 료도 최근에는 7월은 아니다 라고 입장을 조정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예언이 실현될지의 여부가 아니다. 그 순간이 왔을 때 우리는 얼마나 준비되어 있는가 하는 점이다. 현재 일본은 국가 차원의 방재 훈련과 대피 계획을 꾸준히 진행 중이며 학교 관공서 지자체마다 시나리오 기반 훈련을 반복하고 있다. 우리나라도 일본과 지리적으로 가까운 만큼 미리 대비해두는 것이 바람직하다. 무사히 지나가길 바란다. 그러나 그날이 오더라도 우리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할 것이다.